자, 나눗셈. 자, 다항식의 나눗셈 해놓고 이제 직접 나누기 돼 있어. 그럼 뭐 다른 방법도 있나 보지. 자, 일단 거기 잠깐 화살표들 쭈르륵 봐볼게. 자, 수 나눗셈과 비슷하다. 그리고 뭐 몫 찾을 때는 최고차항만 보자. 자, 나누어지는 식에서 계수가 0인 항은 자리를 비워두거나 0을 이용해서 적는다. 뭐라고 돼 있고, 나머지의 차수가 나누는 식의 차수보다 작아야 된다. 뭐 뭐라 뭐라 나와 있는데, 자, 이거는 해보면서 한번 느껴볼게. 자, 일단 숫자 나눗셈 한번 해볼게. 오랜만에. 자, 152를 뭐 4로 나눈다고 한번 해볼게. 자, 그러면 우리 이거 나눗셈 할 때 152 전체를 봐, 아니면 4랑 1만 봐? 일단 1만 먼저 보는 거지.
4랑 1.
근데 1이 안 되니까 이제 15까지 가는 거잖아. 자, 그럼 거기 이제 2x에 나와 있는 거랑 같이 하면서 한번 볼 건데, 자, 얘도 나눗셈을 할 때 얘를 다 보는 게 아니고 최고차 항만 보라는 거야. 거기 써졌어. 자, 몫 찾을 때는 최고차항만 보자. 그게 이렇게 두 개만 보자는 거야, 일단. 자, 그러면 우리 이렇게 하는 거지. 15라고 하면 4에다가 뭘 곱해야 15랑 비슷할까 뭐 요거 생각하는 거지. 그래서 찾은 게 3이지 이제. 얘도 얘랑 얘만 보면서 여기다가 뭘 곱해야 요놈이 나올까를 생각하는 거야. 뭘 곱해야 될까? 그렇지. x제곱을 곱해야 돼. 써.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어떻게? 4, 3, 12 쓰는 거지. 자, 곱해서 밑에다가 쓰는 거야. 자, 근데 이제 곱해서 쓸 때는 이렇게 최고차항만 보는 게 아니고 다 곱해줘야 돼. 분배 법칙처럼. 자, 그러면 x세제곱 빼기 2x제곱까지 올 거고, 찌 끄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어떻게 해? 숫자에서?
빼요.
빼지. 빼면 3 되는 거지, 일단. 그 다음에 여기는 어떻게 해? 내리는 거지, 이렇게. 이 내리는 것도 따지고 보면 여기가 0인 거란 말이야. 그래서 빼는 거야. 그래서 얘도 뺄 거야. 날라가고 빼면 이렇게 되고 뒤에 있는 놈들은 그대로 내려오고. 자, 그 다음에 요거 숫자로 다시 가서 이거 지금, 아, 잠깐만 살짝 바꿀게.
바꿨어. 자, 그 다음에 요거 나눗셈 끝났냐 안 끝났냐?
끝났어요.
어떻게 알아 안 끝났는지? 그러니까 지금이야 느낌적으로 아는 건데 초등학교 때 분명히 배웠다고. 저 왜 안 끝났어 아직?
저 아래 35 아래
35에 4 남았어.
35가 나머지인데 나머지가 얘보다 크면 안 되지. 그치? 그래서 안 끝난 거야. 자, 숫자에서는 크기를 이야기할 건데 여기에서는 차수를 얘기할 거야. 그럼 차수를 봐봐. 여기가 나머지거든?
네.
현재 기준으로 나머지는 몇 차?
2차.
2차. 얘는 이러면 안 돼.
1차.
얘가 더 작아야 돼. 그래서 한 번 더 하는 거고 이때도 요 놈만 보는 거야. 자, 그럼 뭘 곱해야 저놈이 나올까?
마이너스 2x.
그렇지. 마이너스 2x 써주고 똑같이 가면 돼. 얘도 4, 8에 32 하고 이렇게 이제 하는 거지. 자, 얘도 그러면 또 분배 법칙처럼 해서 곱해서 갈 거야. 자, 그럼 마이너스 2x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4x 이렇게 될 거야. 자, 그 다음에 또 뺄 거고, 빼면 날라가고 마이너스 x 마이너스 4 이렇게 됐어. 자, 요 놈은 끝이 났는데, 왜냐면 얘가 이제 4보다 작지. 끝이 났는데 얘는 여기 몇 차?
1,
얘도 1차. 같아도 안 돼. 무조건 작아야 돼. 여기도 나머지가 4면 안 되는 거지. 더 작아야 돼. 그래서 한 번 더 해. 자, 그러면 저기에다가 뭘 곱해야 요 놈이 나올까?
35,
마이너스 1 곱해야겠지. 그 다음에 분배 법칙 때려주면 이렇게 될 거고, 빼면 마이너스 6 될 거야. 이제는 끝난 거지. 자, 그래서 결국 요놈의 결과는 몫이 저기 있는 이게 될 거고 나머지가 마이너스 6이다. 이렇게 이제 얘기할 수가 있는 거야. 자, 그래서 거기 보면 나머지의 차수가 나누는 식의 차수보다 작아야 된다 그랬잖아. 자, 우리 나중에 배울 건데, 바로 뒷장에서 배울 건데, 일단 지금부터 미리 좀 기호를 써버릴게. 나머지를 대문자 R이라고 할 거거든. 그 다음에 요거 나누는 식을 대문자로 B라고 할 거야. 자, 그래서 숫자 나눗셈에서는 나머지가 그냥 이렇게 작으면 돼. 근데 다항식의 나눗셈에서는 차수로 봤을 때 B의 차수랑 R의 차수, 이렇게 차수를 비교했을 때 R의 차수가 무조건 작아야 돼. 그래서 작을 때까지 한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될 거야.
자, 느껴보자. 자, 28번. 자, 요놈을 요놈으로 나눴을 때 몫을 QX 나머지를 RX라고 할 거래. 해보자. 뭐 나누기 하면 되는 거지. 자, 근데 여기서 잘 봐봐, 잘 봐, 잘 봐, 잘 봐. 자, 요거 쓸 건데 x 세제곱 빼기 3x 제곱 다음에 1차항 있어, 없어? 없지? 없을 때는 살짝 띄워놔야 돼. 그래서 내가 위에다가 비워놓던가 아니면 0을 이용해서 써버려라. 헷갈리면. 무슨 얘기냐면 만약에 이걸 쓴다면 뭐 0x 이렇게 쓰라는 거야 그냥. 자, 이렇게 해놓고 들이대보자 또. 자, 또 최고차항 앞에 놈만 보는 거지. 자, 그러면 x를 곱하면 될 것 같고 분배 법칙 때리고 빼면 날라가고 마이너스 2x 제곱에다가 자, 비어있는 부분은 0이랑 똑같은 거니까 빼면 마이너스 x 이렇게 나올 거고. 보여? 끝났어 안 끝났어 이거?
안 끝났죠.
안 끝났어. 한 번 더 해야 돼. 뭘 곱해야 될까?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만 곱해야 되지.
마이너스 2.
이렇게 될 거고 빼면 날라가고 마이너스 3x 빼기가 아니고 더하기 7 이렇게 나올 거야. 이제는 끝났지? 2차로 나눴는데 나머지가 1차 더 작으니까 이제 끝난 거야. 자, 그러면 여기서 몫이 qx라 그랬는데 qx가 그러면 x제곱 빼기 x 플러스 1 될 거고 나머지가 rx인데 요게 마이너스 3x 플러스 7 이렇게 이제 되는 거지. 자, 참고로 가끔씩은 몫을 그냥 q라고도 할 거고 qx라고도 할 거고 막 그럴 거거든. 그냥 q라고 하면 그건 숫자란 얘기고 qx 하면 이거는 x가 들어가 있는 다항식이라는 식이라는 뜻이야. x가 들어가 있는 식이라는 뜻이야. 자, 이래놓고 이제 뭘 막 이제 대입을 하라 그랬어. q1 r-1 그러면 q1은 여기다가 1 집어넣으면 1 될 거고 r-1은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10 될 거고 둘이 더하라고 했으니까 답은 11이다 가 되겠네. 너무 재밌고 그 다음에 29.
자, 요놈이 요놈으로 자, 나누어 떨어진대. 떨어져, 떨어져. 나누어 떨어지는 게 뭐야? 초등학교는 우리가 나왔잖아.
나머지가 없어.
나머지가 0인 거지, 0. 자, 그럼 나머지가 0이다를 생각하면서 또 나눠. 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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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써야 돼, 쓸 때?
아,
비워둬요.
여기 살짝 비워놔야 되지. 그냥 쓰다가 틀린 애들 많다잉. 자, 그러면 또 앞에 놈만 보는 거고. 도영 뭘 곱해야 될까?
X죠, 2x죠.
불안불안해 지금. 2x 세제곱 더하기 6x제곱 빼기 2x 빼면 날라가고 마이너스 6x제곱에다가 a 플러스 2x 더하기 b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아직 안 끝났네. 준 뭐 곱할까?
마이너스 6.
마이너스 6 곱하겠지. 쭉 써주면 마이너스 6x제곱 빼기 18x 플러스 6 될 거고, 자, 또 빼주면 날라가고 a 플러스 2에다가 18을 더한 거니까 a 플러스 20x 더하기 b 마이너스 6 될 거야. 자, 그러면 여기서 나머지 rx가 뭐가 되냐면 a 플러스 20x 더하기 b 빼기 6 이렇게 이제 될 거야. 자, 근데 요게 0이어야 된대. A 뭘 것 같아? 얘가 0 되려면?
마이너스 20.
그렇지. B는 6. 이렇게 해결이 가능하겠지. 자, 저게 이제 0이다 할 때 A, B 구하는 거 이제 엄밀히 따지면 저거 항등식인데, 항등식은 좀 나중에 배울 거야. 쉽지? 그래서 A 플러스 B 구하라 그랬으니까 이제 마이너스 14가 답이 되겠지. 고!
근데 저거 28번 혹시 저게 맞아요? X 마이너스 2 아니에요?
미친놈이지?
그리고 저거 R 마이너스 2 이래요.
어?
R 마이너스 2래요.
R 저거
아우, 컨디션이 안 좋네. QX가 X-2. 요게 이거고 Q1은
근데.
마이너스 1, R 마이너스 2는 13, 두 개 더하면 12 이렇게 되네.
네.
일단 주은이는 집중을 잘하고 있구나.
저 하고 있어요.
어, 알았어, 알았어. 자, 그 다음.
저 이해가 안 돼. Q, R, 1, 1.
마이너스 1이지.
그래?
응. 1 마이너스 1 빼기 2 해가지고 1이야.
집중 안 하고 있네. 자, 그 다음 페이지 이제 너무너무 중요한 거 나왔다. 자, 미친 듯이 중요해. 요 말 자체가. 아예 요거는 하나의 소단원 내용을 할 동안 저 얘기만 하고 있을 거야. 이 다음 내용에서. 그만큼 어마어마하게 이제 중요하고. 자, A는 BQ 플러스 R 이렇게 이제 돼 있단 말이야. 자, 요게 이제 뭔 소리냐면 나눗셈 얘기인데, 자, A를 B로 나누었을 때 몫이 Q고 나머지가 R이다 라는 말이 나오면 우리는 A는 BQ 플러스 R이다 라는 식을 거의 그냥 무조건 쓴다고 생각하면 돼. 뭐 어떨 때 써요가 아니라 그냥 뭐 어지간하면 그냥 쓰는 거야, 무조건. 나눗셈 관련됐을 때는. 자, 이게 뭐 저렇게 써놓으니까 마치 처음 보는 것 같지만 초등학교 때 다 하던 거야. 나눗셈 해놓고 뭐 검산하거나 할 때 다 나오는 내용이지. 둘이 곱한 다음에 나머지 더하고 뭐 이런 거 다 했던 거야. 자, 그래서 이제 그걸 기호로 만든 거고. 그래서 A는 BQ 플러스 R 이렇게 될 텐데, 이제 기억하기도 쉬운 게 순서가 그대로야. A를 B로 나눴을 때 몫이 Q고 나머지가 R이다. 그 순서 그대로 가는 거지. 뭐 나눗셈 하는데 미친놈이 A를 몫이 Q인데 난 B로 나눠 이런 식으로 얘기 안 하잖아. 응. 얘기 말로 하는 그 순서 그대로 이제 간다고 생각하면 되고, 이거 다음 단원에서 배울 거지만 미리 좀 얘기를 해놓으면 이 식 자체가 항등식일 거다. 뭐 이 정도 얘기해 놓을 거고. 자, 그 다음에 거기 보면 화살표. 우리는 많은 경우에 B가 0이 되는 X값을 찾을 거다. 자, A는 BQ 플러스 R 해놓고 요 B 부분이 0이 되는 X값을 찾는 일을 하루 종일 하고 있을 거야. 다다음 단원에서. 그래서 꼭 기억하고 지금도 기억해야 돼. 그 다음에 나눗셈 관련된 문제에서는 언제든지 사용한다고 생각해야 된다. 그러니까 언제든지 이걸 쓸 수 있다고 생각을 해줘야 돼.
자, 그리고 이제 밑에 손가락에 나눈다는 것이 묶을 수 있을 때까지 묶는 거다라고 이제 해놨잖아. 요 얘기가 뭔지를 잠깐 봐볼 건데, 우리 숫자 나눗셈 잠깐 봐볼게. 뭐 예를 들어서 17을 3으로 나눴어. 우리 어렸을 때로 돌아가 보면 지금 너무 생소하다, 나도 오랜만이라. 5 땡땡땡 2 뭐 이렇게 쓰지. 기억나지? 굉장히 오랜만이야. 자, 이렇게 이제 쓰잖아. 이게 뭘까를 생각을 해보면 지금 17을 3으로 나눈다는 건 반대로 얘기하면 3으로 묶을 수 있을 때까지 묶는다는 얘기거든. 그러니까 이런 얘기인 거야. 17을 3으로 묶을 수 있을 때까지 묶어보면 5개가 묶어지고 남아있는 2개는 3이 안 되니까 묶을 수가 없다. 이런 의미거든. 그래서 묶을 수 있을 때까지 묶는다 라는 게 나눗셈인 거야. 자, 그래서 거기 있는 2x를 잠깐 보면 이제 굉장히 쉬운 걸로 일단 넣어놨는데 3x 플러스 4를 x-1로 나눈다. 이게 물론 뭐 몫이 3 되고 뭐 이렇게 이제 될 거야. 근데 얘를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3x 플러스 4를 x-1로 묶을 수 있을 때까지 한번 묶어본다는 느낌인 거야. 그럼 x-1로 묶으려면 결국 1차 1차니까 3에다가 x-1 뭐 이런 식으로 될 수밖에 없겠지.
네.
자, 그러면 여기는 3x 플러스 4인데 여긴 3x 마이너스 3이야. 그럼 뒤에가 7이 나와야겠지. 요 7은 이제 x-1로 안 묶어지는 거야.
네.
그래서 이걸 내가 지금 이렇게 쓰긴 썼지만 엄밀히 따지면 x-1 곱하기 3 더하기 7이다. x-1로는 딱 3까지만 묶어진다. 요런 의미가 되는 거고, 그래서 A를 B로 나눴을 때 몫이 Q고 나머지가 R이다. 요런 식으로 이제 해결을 한다고 생각을 하면 돼. 이제 책에는 3x-1 해가지고 QB 이렇게 이제 바꿔놓긴 했는데 앞뒤를, 그러니까 이제 순서를 지켜서 간다면 요런 느낌으로 이제 쓸 수가 있다는 거. 그래서 나눈다는 것은 묶을 수 있을 때까지 묶는 거다라는 걸 알고 있어야 나눗셈 관련한 어려운 문제를 해결을 할 수가 있어. 자, 요거는 당장은 문제로는 안 나올 건데 나중에 꼭 나올 거니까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되고, 그다음에 이제 30번 봐보자.
자, 요놈을 얘를 px로 나누었을 때 몫이 이거고 나머지가 요거다 해놓고 px가 누구냐고 물어봤네. 자, 일단 이 전까지는 문제들이 요놈을 요놈으로 나눠라 할 때 요놈이 뭔지 알았단 말이야. 지금 알 수가 없지. 그럼 직접 나누기가 안 된다는 얘기네. 자, 직접 나누기가 안 된다 싶으면, 자, 나눗셈 문제는 뭐 이상하다 싶으면 그냥 이거 써보는 거거든. 한번 써보자. 자, A를 B로 나눴을 때 몫이 Q이고 나머지가 R이다 라고 하면 A는 B Q 플러스 R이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자, 이래 놓고 요 PX를 구하라는 거거든. 자, 마치 방정식처럼 풀어버리면 되겠네. 자, 이 네모에 얘가 곱해져 있고 얘를 더하고 있는 거니까 요 놈을 넘긴 다음에 얘로 나눈다. 뭐 이런 느낌으로 가버리면 되겠지. 자, 그래서 정리를 한번 해보면 요 놈에다가 px를 곱한 놈이 얘를 넘긴 거야. 자, 그러면 요렇게 이제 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px는 저놈으로 나누면 되니까 요게 될 거야. 자, 근데 여기서 px가 다항식이라고 나왔거든, 문제에서. 자, 다항식이면 1차, 2차, 3차, 4차 뭐 이런 걸 얘기해. 분모에 x가 있으면 안 돼. 그럼 이건 약분이 된다는 얘기야. 즉 나누어 떨어질 거란 얘기고 나눗셈을 하란 얘기야, 결국. 자, 그러면 이제 나눗셈을 또 해보자. 자, 앞에 놈만 보는 거지. 자, 그러면 X제곱이 될 거고 x제곱 x제곱 빼기 x세제곱, 아니 x4제곱 빼기 x세제곱 더하기 x제곱 빼주면 날라가고 2x세제곱 빼기 5x제곱. 자, 끝날라면 한참 멀었고. 자, 그러면 2x를 곱해줘야 돼요. 그럼 2x 세제곱 빼기 2x 제곱 더하기 2x. 그다음에 빼주면 날라가고 마이너스 3x 제곱 더하기 3x 빼기 3 될 거고. 아직도 안 끝났고. 마이너스 3 곱해주면 이렇게 되니까 딱 없어지고 나누어 떨어지는 거지. 그러면 이 몫이 결국 px가 되겠네. 요게 답이 되겠네. 요게 재밌지? 슬슬 진짜로 좀 재밌는 것 같다는 생각이 막 들지? 지금 혹시 몇 분이야?
7분이요. 5시 7.
5시 7분? 오늘 여기까지 할게, 진짜.
굉장히 좋아하네요.